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응원해드릴 실전투자 파트너 세빈투자 파트너입니다. 자, 시장이 탐욕적일 때 공포에 떨고 시장이 공포에 떨 때 탐욕을 가져라 라는 워렌 버핏의 명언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제 영상을 보시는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욕심이 생길 만한 알차고 돈이 되는 정보를 많이 준비해 왔으니까요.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편안하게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대한전선 분석을 좀 해볼 텐데요. 대한전선이 이 오일선의 지지선을 깨고 내려오면서 다시금 이 십일선의 지지를 받아줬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앞전에 갭을 좀 메꿔줬는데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 대한전선 하락이 나오면 어디까지 하락이 나올지, 그리고 어디서 지지를 받고 다시금 반등이 나와줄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은 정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종목 분석 전에 전체적인 증시 먼저 간단하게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자, 미증시는 소매 판매 증가에도 경기 둔화 우려가 고조되며 하락 마감을 했고요. 그 영향으로 국내 증시도 외인과 기관이 모두 빠져나가면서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요즘같이 이렇게 변동성이 심한 장에서 우리 주주분들 이 원금 손실도 보시고 많이 지치실 것 같은데, 자, 그래서 제가 우리 지치신 주주분들을 위해 이 위험 요소를 최소한으로 줄이면서 빠르고 안전하게 수익을 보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제가 현재 꾸준하게 수익을 보고 있는 이 시초가 매매 기법인데요. 자, 이런 힘 빠지는 장 속에서도 정말 신기하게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가져다주는 종목은 매일 나옵니다. 정말 귀신같이 매일 나와요. 자, 이런 종목들을 잡아내기 위해서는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시황 정리하고 뉴스 정리하면서 정말 부지런히 움직이셔야 이렇게 종목도 잡으시고 수익을 보실 수가 있거든요. 자, 하지만 여러분들은 본업이 있으셔서 쉽지는 않으실 거예요. 자, 그래서 본업이 주식인 제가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시황 정리한 걸 토대로 장전 동시호가를 체크해서 이 시초가에서 십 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을 선별을 해서 매일 한 종목씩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원금 회복 간절하다, 나도 소소하게 수익 낼 수 있는 단타 종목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일일팔 오칠사공으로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시초가에서 십 분 안에 급등하는 단타 종목 한 가지씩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공유해드렸던 종목은 노블 엠앤비인데요. 아마존에서 배송용 드론을 공개하며 올해 말부터 미국 두 개 도시에서 배송을 시작한다는 소식으로 이 드론 관련주인 노블 엠앤비가 금일 오 퍼센트 넘는 갭을 띄우고 시작해서 장 초반 강세를 보였습니다. 자, 금일 시초가 삼천백이십 원으로 시작을 했는데요. 계좌 보시면 평균가 삼천백이십 원으로 일치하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제가 오늘 오전 여덟 시 오십일 분에 문자로 노블 엠앤비를 공유해드리면서 시장가로 매수하시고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면 됩니다. 라고 이 매수와 매도 타점까지 보내드렸거든요. 이렇게 문자 받아보시고 여덟 시 오십 분에서 아홉 시 장 시작하기 전까지 이 시장가로 매수 걸어두시면 아홉 시가 땡 하자마자 이렇게 평균가로 체결이 돼요. 그럼 체결이 되자마자 안전하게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고 우리 주주분들은 편하게 본업을 하시면 수익이 나 있는 그런 방식이에요. 자, 어제는 제가 평화홀딩스를 보내드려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셨고요. 십오 일에는 엑스티엑스, 십사 일에는 코이즈, 십일 일에는 지엔원에너지, 십 일에도 평화홀딩스. 자, 보시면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종목을 보내드렸어요. 자, 근데 우리 주주분들 중에서 이 오 퍼센트 수익이 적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실 텐데, 자, 여러분 한 달에 평일이 이십사 일 있는 거 아시죠? 자, 그럼 하루에 오 퍼센트면 백 퍼센트 넘는 수익을 볼 수가 있어요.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천만 원으로 주식을 하신다라고 하면 한 달 만에 두 배인 이천만 원을 만들 수 있는 방식이니까 너무 큰 욕심내지 마시고 안전하게 하루에 오 퍼센트씩만 수익을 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 영상을 이에서 삼 일, 일주일에서 이 주일 정도 지나서 봤다, 좀 늦게 봤다라고 하시더라도 괜찮아요. 자, 이렇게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매일 단타 종목 보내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이전에도 보내주셨는데 단타 종목 못 받아보셨다라고 하시는 분들 너무 죄송해요. 제가 문자량이 너무 많으면 다 못 보내드리고 순차적으로 좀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문자 보내주시면 그런 분들 우선적으로 제가 한 분 한 분 단타 종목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시초가 공략 종목을 좀 보내드렸는데 도저히 아홉 시에는 시간이 나지 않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단기 스윙 종목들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단기 스윙은 일주일에서 이 주일 정도 보유를 하시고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면 자율적으로 매도를 하는 방식인데요. 자, 보시면 정확한 타점만 잡고 들어가시면 못해도 오십 퍼센트 이상, 많게는 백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단기 스윙 종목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번호로 숫자 일 번만 보내주시면 제가 매수 타점과 함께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정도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소액이나마 가정이 보탬이 되고자 주식을 시작하셨을 텐데 지금 현재 주식시장에 자금이 돌지 않다 보니까 이 수익보다는 손해가 더 크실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께 집 사드릴게요, 차 사드릴게요 까지는 못하더라도 이 주식시장에서 잃은 이 원금 회복 정도는 시켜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좀 해볼 테니까요. 영상 하단에 있는 번호로 단타 또는 숫자 일 번만 보내주시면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일월 달은 정말 행복한 한 달이 되길 바라면서 준비한 선물이니까요. 우리 주주분들 좀 참여하셔서 이 원금 회복도 하시고 소소하게 수익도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대한전선으로 돌아와서 대한전선이 금일 이 매수세와 매도세가 맞물리는 십자형 캔들이 나와주면서 일 점 공칠 퍼센트의 상승세로 장을 좀 마감했는데요. 자, 이러한 십자형 캔들은 대부분 이 추세 전환의 시그널일 수가 있거든요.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연속 상승 속에서 이러한 십자형 캔들이 나와준다라는 건 일정 구간 저항을 맞고 조정이 온다, 하락으로 방향이 전환된다라는 시그널일 수가 있고요. 자, 금일처럼 이렇게 연속 하락 속에 십자형 캔들이 나와줬다라는 건 현재 일정 구간 지지를 받아주고 있다. 연속 하락 속에 바닥을 확인했으며 반등이 나와줄 것이다 라는 시그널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금일 좀 캔들을 보시면 이렇게 오일선의 지지를 받아주고 있어요. 근데 앞전에서도 지속적으로 이 오일선의 지지를 지속적으로 받아줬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다시금 반등이 좀 크게 나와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그리고 이 대한전선 캔들을 좀 보시면 이 캔들 위로 윗꼬리가 굉장히 많아요. 자, 이런 윗꼬리들이 십 퍼센트가 넘는다는 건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의 모습이라서 이 상방에 대한 매매 시나리오와 이 오일선의 지지선을 끼고 돌릴 때 하방에 대한 매매 시나리오를 철저하게 세워두셔야지만 이 세력 매집주 안에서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 지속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 부분이 이 모든 주식에는 상하파동이 존재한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죠. 자, 그리고 대한전선 같은 경우는 세력 매집주이기 때문에 그 상하파동이 더욱더 확실하게 나타내는 종목입니다. 자, 이렇게 상승 추세에서도 이런 식으로 파동을 좀 그리면서 갈 거고 이 하락 추세에서도 이런 식으로 파동을 좀 그리면서 갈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러한 파동 안에서 정확한 매수와 매도 타점만 잘 잡는다면 이 상승 추세에서도 일 차 수익, 이 차 수익, 삼 차 수익, 하락 추세에서도 일 차 수익, 이 차 수익, 삼 차 수익, 그 이상의 수익도 볼 수가 있겠죠. 어떻게? 저점 매수, 고점 매도 이런 식으로. 자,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디서 지지를 받아주는지 그리고 어디서 저항을 받는지를 빠르게 파악하셔야 되고요. 이 캔들 하나하나의 의미를 두고 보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연속 하락 속에서는 저점을 지지받아주는 캔들에서 들어가셔야 되고요. 연속 상승 속에서는 저항받는 캔들에서 나오셔야 합니다. 이런 식으로 캔들 하나하나를 좀 주의 깊게 보셔야 하는데요. 자, 하지만 이 모든 주식의 캔들은 실시간적으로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와 이 매도 타점을 잡고 실시간적인 대응을 하셔야지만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는데, 이 매수 매도 타점을 잘 모른다라고 하면 크게 손해보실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우리 주주분들이 혼자 정확하게 매수와 매도 타점을 알고 대응을 하시는 게 좀 힘드실 거예요. 저도 영상에서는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리는 게 한계가 있다 보니까 우리 주주분들에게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뉴스 속보나 증권가 찌라시들을 실시간으로 보내드릴 수 있는 소통방을 개설을 했습니다. 자, 보시면 예수금 있으신 분들은 시초가에 매수하셔도 좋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 소통방에서는 정확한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실시간적인 대응을 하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뉴스 속보와 같은 정보들도 빠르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런 소통방 나도 참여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일일팔 오칠사공으로 숫자 일 번만 보내주시면 카톡, 라인, 텔레그램 중에서 여러분들이 사용하시기 편한 소통방으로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링크 받으시면 링크 클릭하셔서 소통방 입장하시면 되고요. 들어오시면 간단한 인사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상업적인 목적이 아니라 우리 주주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그리고 멘토가 되어드리기 위해서 우리 주주분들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 혼자 고민하고 힘들어하지 마시고 돈이 들어가는 게 아니니까 안심하고 편하게 들어오셔서 실시간 대응도 받아보시고 정확한 정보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우리 주주분들께서 행복하게 웃을 수 있는 그날까지 정확한 정보 공유해드리면서 힘이 되어드리겠습니다. 팔월에는 여러분들의 계좌가 행복해질 수 있는 단타 종목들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